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치마 바지하고 레깅스 어떻게 만들어 보셨나요? 조금 이상한 거 있으면, 의문 있으면 항상 질문을 하세요. 오늘은 이제 바지 한번 할게요. 바지, 슬림 바지라고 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맞는 바지예요. 그냥 통을 정하기가 애매하니까 슬림 바지라고 디자인들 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시고 이 바지 한번 해볼게요. 자, 앞 지퍼에다가 이제 옆 주머니 삼각주머니 하고 사이즈는 허리 70, 92, 기장 90cm 했습니다. 통은 정하지 않았어요. 통은 내가 이제 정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바지 한번 해볼게요. 요 앞판 중심선 내집기선이죠. 이쪽에 도망가는 거, 이렇게 돌아가는 거, 이거 돌아가는 거, 이게 사실 제일 문제입니다. 매장에서 팔 때 이거 손님들이 알면 굉장히 기분 나빠요. 그냥 모르고 그냥 사가는 거죠. 이것이 바로 이제 조금은 우리가 연구를 해야 됩니다. 내가 이제 이렇게 해서 돌아가지 않는 바지를 만들었죠. 여러분 잘 보세요. 그냥 쉽게 만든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 좋으면 좋다고 얘기하고 응원도 해주세요. 자, 그럼 패턴 해 볼게요. 잘 보세요. 먼저 종이를 가져다가 90도로 이제 이렇게 합니다. 자, 이제 요거를 종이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해하세요. 자, 90도로 해서, 자, 그랬죠. 지금 여기는 앞판을 좀 줄여야 되기 때문에 이걸 이용합니다. 자, 그리고 신장의 7분의 1을, 그리고 힙 사이즈 둘레의 4분의 1을 평행한다고 그랬죠. 예. 신장으로 하면 22.85, 그리고 힙 둘레로 하면 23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거의 그 정도 놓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얘기하는 치수는 내가 조금 여러분들도 치수가 잴 수 있으니까 그거를 확인 꼭 하세요. 신장의 7분의 1, 그리고 여기서는 요거의 3등분의 1입니다. 7.61인가 되는데 이거의 3분의 1 이렇게. 또 여러분들 치수를 재는 거에서 보세요. 자, 그리고 요것이 이제 한 번 더 내려가죠. 한 번 더 내려갑니다. 한 번 더. 그리고 요것도 한 번. 이렇게. 그리고 이제 기장을 놓죠. 기장 여기서부터 90cm입니다. 90cm.
자, 이 무릎선인데 여기가 혹자들은 여기 이 선을 여기와 여기에 절반 정도로 해서 그 간격을 절반해서 중심에 놓죠. 중심. 그 다음에 이제 무슨 이제 5cm가 올라가는 게 정상이다. 여기가. 그러니까 이제 그것을 여러분들께서 잘 알아요. 여기 각각 60cm니까 여기 띄우고 여기 띄우는 게서 절반에서 5cm 올라가는 게 무릎선이라 그러는데 조금 내려와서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또 옷의 모형을 봐서 하는 거니까 이런 상관없으니까 그렇게 하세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4분의 엉덩이 치수가 나가죠. 4분의 엉덩이 치수. 그다음에 쫙 그려줍니다. 여기까지만 그려도 돼요. <clears throat> 그런 다음에 여기서는 힙 엉덩이 둘레 사이즈, 힙 사이즈의 16분의 1 정도 되겠죠. 자, 5.75cm 이렇게. 자, 여기서 2cm가 이제 들어오죠. 3.75cm가 되겠죠. 3.75cm. 여기다가 고치수를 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4등분을 한다 그랬죠. 4등분. 이 안에도 들어오는데, 안에 딱 맞는 청바지, 그리고 맞는 바지, 슬림 바지, 일자 바지, 넓은 바지, 통바지 이렇게 하겠죠. 자, 그리고 여기는 1cm를 앞판으로 줄여줍니다. 선을 옮기는 거죠. 뒷판에다 플러스 해줘가지고 1cm 바지는 이렇게 합니다. 자, 바지 이렇게. 그래서 이제 허리단도 이제 선을 옮겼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선을 옮겼으니까 그냥 4등분을 합니다. 바지 허리도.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이거고 슬림 바지니까 요 선을 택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러면 샷이 정해지죠. 샷이 정해서 샷을 이렇게 이제 그려주면 되네요. 자, 이렇게 샷이 정해지죠. 자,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와 여기에 절반선을 정하는 거죠. 여기와 여기에 절반선, 여기와 여기에 절반선. 네, 여기서 들어오거나 여기서 나 똑같으니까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그려줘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는 여기 나간 거에서 이만큼 들어온 만큼 정해주는 거예요. 이만큼 여기서 이만큼 들어온 만큼 정해줘도 되고, 여기서 이거 정하는 걸 하세요. 자, 8.5cm 정도 합시다. 8.5cm. 자, 절반 똑같이 해서 이걸 하나 연결해주고, 이것도 이렇게 해서 연결해 줍니다. 자, 옆선은 여기다 놓고 여기서 한 1cm 정도 이 끝자리를 놓고 이렇게 한번 그린 다음에 절반 정도 와서 한번 다시 그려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슬림 바지 쭉 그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선에서 조금 들어온 거죠. 이만큼 들어온 걸 본 거예요. 자, 그리고 위로 가서는 여기서 1cm가 들어오고, 자, 여기서 여기 1cm 정도 내려가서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한 2.2cm 정도의 스테치, 지퍼 스테치를 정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좀 돌려주고 이렇게. 자, 그런다면은 허리 따라 가져다가 표시를 한 다음에 절반에서 이것도 이렇게 곡자를 살려서 그려주죠. 4cm에 여기서 16cm 정도 해서요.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는 조금 이렇게 박아줘도 됩니다. 12cm 정도 해서 주머니를 해줍니다. 손이 크신 분들은 좀 더 크게 해도 됩니다. 이건. 그리고 내가 주머니를 옛날부터 한 것은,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요 나머지는 요 타스를 잡아주는 거죠. 앞쪽을 좀 좁게 하고 뒤쪽을 이렇게 자, 10cm 정도로 해서, 그리고 주머니는 아니 옛날부터 이걸 했어요. 여기에 닿게 이게 사실 뿌가 들어가면 좋습니다. 들어가서 여기다 놓고 여기까지 해서 여기 표시를 하고, 새끼손가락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핀 다음에 표시를 하고, 완전히 핀 다음에 여기다 표시를 하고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이거를 네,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휘어져서 여기서 떨어지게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잡기가 좋죠. 이렇게 잡기가 좋아요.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 너무나 이렇게 올라가면은 너무나 안에서 덜렁덜렁 너무 하니까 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앞판이 정해졌어요. 여기는 시접을 이렇게 해서 여자하고는 시접을 여기다 두어서 그냥 여기로 재물로 넘어가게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남자 거는 꼭 잘랐는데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앞판이 됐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잘라서 뒷판을 할 거니까 잘 보세요. 확인하세요. 통이야 조금 줄여도 옛날에는 통을 얼마라고 해달라고 했는데 이제 요거는 그냥 슬림 바지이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앞판 이렇게 했습니다.